승희가 사준대요. 예쁘다. 예쁘지?
왠지 기다린다며. 짱 예뻐. 나 갖고 왔어. 사람 됐지? 이름만
아? 안 돼.
따 먹을게.
어. 승희 카푸치노?
짱이다.
귀엽지? 카드는 껴주지도 않네.
맙소사. 아니 소리.
와.
한 번만.
약간 언니 카드 놔줘봐.
나 집에 가도 되냐?
여기 한 번만 한번 껴줘.
이거 농협에서 <laughs>
혜니가 손으로 해봐, 카드.
나 내 손 이거.
우와.
어.
한번 가까이 해주세요.
이렇게 할까? 내가?
별거 아니야.
나도 찍을래.
승희 가까이 올래?
우리 웃기다. 모건이 있을 때 주려고 했지만.
우리 웃기다 진짜.
느낌 난다.
아, 진짜 브이로그 좀 주면 귀엽다. 야, 근데 또 색감은 약간 달라. 뭐 색감이 넣었어.
좀 했어.
아, 맛있는 냄새 나.
우와.
너무 예쁘다.
어, 지금 돼.
아,
아, 줌이 되게 빠르게 되네?
스니커 왕컵이네.
아쉽다. 서서히.
누구 물이 없지?
아니, 왜 이래?
언니
왜 그래?
고기 되나?
표정 웃어야지, 친구야. 연말인데.
아, 물 한번 먹어봐.
죽이네.
너무 귀엽다 이거.
그 지방이야.
어.
얘 심지어 고주 망태야.
되게 좋아한다.
어, 아까 그 지방이?
은지야, 풍선 좀 언니 쪽으로 맞춰 봐봐.
아, 대박 사건. 얘 좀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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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갈비 나왔어. 아, 갈비를 먼저 구워주시네.
예, 소고기가 차가워지면 질겨져가지고.
요거, 아. 목소리는 다 빼?
거의 빼. 웃긴 부분 있으면 넣어.
그럼 갈비를 3개 시킬 거야.
살짝 여기 넣을게.
어, 진짜 맛있겠다.
이만큼
어, 그러네. 야, 진짜 맛있겠다.
저희 처음처럼 하나 주세요.
어, 언니 다시 찍은 거 해보면 안 돼?
나?
찍는 척 해줘.
와, 진짜 맛있겠네.
응.
오.
휴지 좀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민경이부터 생고기 먼저 사.
그냥 먹을게.
응! 대박 맛.
진짜? 이게 누구 집 거야?
응, 먹어봐.
은지 먹었어?
아, 내가 먹을게.
대박.
이거 더 시킬까?
이거 먹어.
죄송한데 저희 미리 말씀을 밑에서 못 들으신 것 같아요.
미쳤다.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는 요거 찍어 먹는 거예요?
아니, 일단 그냥 드셔보시고 좀 싱거우시면.
음.
이것도 맛있어. 나는 와사비.
짠. 짠하자.
맛있다.
찍어 먹으면 싶어. 그것도.
어, 약간 와사비 있네?
짠, 미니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내년에도 행복하자.
이거 찍어 먹어봤었네?
어, 사실 너무 예쁘다.
먹어봐. 맛있어. 언니 와사비도 한번 같이 해봐.
음.
맛있다, 진짜. 이거 되게 맛있다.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될까?
친구야, 열어서 사진 한번 가.
이쁘게?
달리냐 이거.
달래. 나 냉이.
달래는 저.
빨간 거 깜빡깜빡해.
뭐야?
갓 절임을 살짝, 네.
밥을?
덮어주세요, 이불을.
밥을 조금?
네, 밥, 네, 그 정도 딱 좋고요.
네.
그 다음에 고기 하나 얹으시고요.
고기.
그리고
그 다음에 갓 얹어주세요.
갓.
네.
이거 갓이에요?
예. 제 생각은 그런데 잘 모르겠어요.
갓 가고요. 그다음
여러분, 짠하고 입으로 넣어보세요.
이거 짜네요? 이거 짜네요?
이거죠. 밥이죠. 밥이죠.
다 들어와. 다 들이대, 다
아, 네.
밥잔이죠.
들이대.
짠짠바리.
짠.
맛있겠다. 자, 한 입에 넣어보세요. 여러분들 헤븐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가자. 아, 모모 언니.
왔어?
맛있어.
왔어?
근데 이거랑
그치, 이건 좀 아니지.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이게 맛이 그렇게 안 세.
<laughs>
그래서 맛있어.
텐이 이런 거 발견 잘한다.
발불.
발견. 한국말 잘 안 돼.
응.
삼겹살 올려달라고 그러는 거야?
예쁘네. 궁금해서 많이 말랑하게.
언니 뭔데?
기러기 둥지?
껌이야? 감이야?
귤스.
비슷하네 저 친구가.
<laughs> 저 언니 수학행 느꼈지?
기러기 둥지.
기렁이 둥지.
기러기 둥지가 두 개인데 용산도 하나.
용산이야, 용산.
입금이야.
아니야, 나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민경이
생일 축하합니다.
어머, 또 했네. 얘 또 했어. <laughs> 또 했네, 또 했어.
언니 불어봐. 언니 불어봐.
어, 맞다.
하나, 둘, 셋.
존나 세게 부네? 불 자면서? <laughs> 욕심쟁이네?
감사합니다.